예, 감사합니다. 이번에는 리듬 공부 21번 할 건데요. 리듬 공부 제가 차근차근히 1번부터 23번까지 올리고 또 syncopation 공부도 2개 올리고 3년 음부 공부하는 것도 이렇게 하나 올려드렸으니까요. 요거만 어느 정도 숙지하면 대중가요 정도는 쉽게 박자 새길 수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한번 자, 꾸준히 한번 해보세요. 세 줄을 할 건데 우선 한 줄을 할 거예요. 세 박자, 아니 세 박자 쉬고 또 반 박자 쉬어야 되죠. 예, 그렇게 하고 한 줄을 읽을게요. 하나, 둘, 셋. 으뚜두, 두두두두, 두두두두, 두, 두두, 두두두, 우뚜, 우뚜두, 두두두두, 우뚜두, 두두두두. 예, 첫 줄은 이렇게 읽으시면 되고, 두 번째 줄은 둘, 시작. 우뚜, 우뚜두, 우뚜, 두뚜, 우뚜, 뚜, 두두, 우뚜, 두, 우뚜, 두두, 뚜, 두, 두뚜, 우두, 우뚜, 두두두. 자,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. 자, 세 번째 줄을 읽을게요. 세 번째 줄. 둘, 시작. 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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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두, 두, 두, 우두, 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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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뚜, 뚜, 우두, 두두두, 우뚜두, 우뚜, 두두두, 두두. 예, 여러 번 말씀 주시면 안 되시면 한 박자씩 따로 나눠서 연습하시고요. 잘 되시면 이제 쭉 하시면서 붙임줄이 어려우시면 붙임줄은 띄고 이렇게 연습하셨다가 다시 붙임줄 앞박은 두, 뒷박은 우 이렇게 바꿔서 이렇게 차곡차곡 한 마디씩 혹은 한 박자씩 정리하면은 이게 감이 잡혀요. 처음부터 달라 그러면 절대로 안 돼요. 자, 발 꼭 굴리시고. 자, 그러면 제가 한번 칠게요. 이번에는 G7을 칠게요. 예, 조금 하다 좀 이상한 거는 이해해 주시고요. 저도 연습을 좀 해야 되는데, 하여튼 제가 한 대로 이렇게 꾸준히 연습하시면 이제 박자가 좀 눈에 들어올 거예요. 자, 리듬 공부 20일 수고하느라고, 공부하느라고 수고들 많으셨습니다. 네, 감사드립니다.